누구를, 우리를, 나를 나쁘게 생각한다고. 또 왜냐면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고 그렇게 또 생각을 하시더랍니다. 근데 저는 많이 도와드렸죠. 같이 이제 투자를 하자, 책을 읽자. 그리고 또 내가 막 건강하고 갑작스러운 순간에 그럴 때가 있잖아요. 교통사고도 갑자기 나는 거잖아. 그쵸? 그럴 때 대비하기 위해서 돈 공부를 하는 거거든요. 또 저가 이 태권도장을 운영한다고 또 나 같은 사람이 안 나올 수는 없어. 분명히 경쟁자는 있습니다. 경쟁자는 있어요. 근데 이거를 누군가는 야, 이게 큰 교통사고다. 내가 돈 공부를 해서 준비를 해야겠다 라고 했을 때는 그 깨달음, 누구나 다 깨달음 없습니다. 이렇게 하면 안 돼. 후회해. 큰일 나. 깨달음 깨우침이 있는데 그거를 행하는 사람이 없어. 그냥 경미 괜찮아. 될 대로 되겠지. 아, 위험하긴 한데 괜찮아. 근데 저는 그러지 않았다고요. 꾸준하게 갔습니다. 꾸준하게 갔어요. 제가 이제 뭐